영어가 많이 어려웠나 봐요. 어, 이번에는 소품을 많이 이용해서 무대에 많이 준비를 하셨는데 어, 이번에 심사는 첫 번째 일 등은 어, 가창에 힘을 줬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이 등은 연출, 얼마나 연출을 잘했는가. 그리고 삼 등은 재미가 있었는가. 이렇게 해서 일, 이, 삼 등을 꼽았습니다. 어, 어, 갈수록 어떻게 팔기의 기운이 계속 각 기수마다 어, 어떻게 실력이 안 되니까 소품이라도 어, 이용해 보겠다. 어, 그걸로 승부를 걸어보겠다. 어, 참 재밌게 잘 봤습니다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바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상은 우리의 영원한 멘토이자 리더이시며 사랑의 신 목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네, 우선 삼 등 발표하겠습니다. 삼 등은 큰 재미를 준 십 기입니다. 이 등 발표하겠습니다. 이 등은 연출로 저에게 큰 감동을 준 육 기 나와주세요. 대망의 일 등 발표하겠습니다. 일 등은 사 기입니다.
아주 노래 잘 들었습니다. 불 좀 다 켜주세요. 한 거에 비해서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아, 조금, 조금 덜 넣을 걸. 아, 진짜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아, 돈이. 아, 어, 영어 좀 합시다. 야, 아무리 안 들리는 사람이라도 너무 안 들려. 근데 뭘 잘했는지 알 수가 없어, 이게. 이게 영어를 거꾸로 했는지도 모르겠고, 이게 뭐 발음도, 뭐, 아, 이게 뭔지 모르겠네. 두 번째는 뭐냐면, 어, 노래가 안 되니까 리액션으로 자꾸 하는데, 이거 안 돼, 이거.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해 줄게요. 하나가 뭐냐면, 아, 전체가 다 잘해야 되는데, 일부 한 사람이 나와갖고 막 설쳐대면서 나머지 분위기가 멍하니 있는 거. 그 좀 그래, 그건. 그죠? 또 한 가지는 뭐냐면, 이게 뭔가 좀 될 것 같았는데 그냥 가버렸어. 이 중간에 하다 마른 것 같아, 아무리 봐도. 그죠? 맞아, 안 맞아 얘기해봐요. 처음부터는 못 봤는데 그래도 제가 앞에서부터 봤거든요. 근데 이게 좀 그래. 어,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. 우리 제대로 하자 좀. 아, 전체가 영어를 다시 배우든지 해야지. 너무 심각한데 이거. 아, 외국어 안 오길 너무 감사한데. 인정하시죠? 네. 이게 막, 이게 막 거꾸로 된 건지 어떻게 된 건지 좀 알 수가 없는데, 어쨌든 우리 심사하는 분이 무지하게 힘들었을 것 같아. 아무리 봐도 누굴 줘야 되나 이게. 프랭크 시나트라의 My Way 아주 멋있었습니다. 뒷부분 안 했어도 좋은 점수 주고 싶은 연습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흉내까지 잘 냈어. 그죠? 마지막에도 막 안 되는 건 막 부룩부룩 썼는데 올라가는데 되네. 만약에 어, 사기가 항상 뽑히는 거라서 안 뽑혔다고 하면 밥 살라고 했었어요. 잘 뽑혔어, 뭘 그래. 어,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죠. 그 팀답게 멋있게 잘했죠. 칠 기는 왜 안 된 거예요?
아, 이름을 가렸어. 태경, 태경이 얘기라고 해버려 그냥.
김 아무개나 해버렸어.
육기는 왜 준 거예요? 좋았습니다. 어쨌든 잘했습니다. 아, 시간이 늦을까 봐 조마조마했는데 아주 사회를 잘 봤죠? 네. 이 조용했던 두 사람이 이 무대 위에만 들어서면은 잘할 수 있는 건지 처음 알았어요. 그죠? 봄이 왜 그랬어? 평소에 너무 조용하고 가만히 있길래 그냥 쟤는 말도 못하는 뭐 좀 그런 줄 알았더니 되게 잘하네. 또 시켜도 되겠죠? 네. 우리 사회자, 사회자한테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, 정말 즐거운 성탄입니다. 또 뭐 조용한 성탄일 수도 있지만 또 우리처럼 즐거운 성탄 될 수도 있습니다. 한 해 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성탄절에 이런 얘기하기가 좀 그런데 그래도 예수님 탄생일이니까 해야 될 것 같아요. 고생 많이 하셨고 교회 많이 섬기셨고 예배드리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고 우리 자성교회 멋집니다. 화이팅입니다. 네. 목사님 인사 잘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자리에서 모두 일어납시다.